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운 상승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다섯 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빨강, 검정, 노랑, 초록, 파랑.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나옵니다. 이별 이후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현실적인 고민들이 무척 크다고 나옵니다. 돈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에게 많이 실망했다고 나옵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이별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빨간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꾸만 주변의 눈치를 보고 있다고 나옵니다. 우유부단한 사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스스로를 너무 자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별하게 된 이유가 여러분 때문이 아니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수풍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재회를 하기 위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생각해보라고 나오네요. 상대방에게 너무 의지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라고 나옵니다. 조급한 마음을 갖는 것은 재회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노란 꽃창포가 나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많이 믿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검정색을 볼게요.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지만 그 마음을 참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상대방의 연락을 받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불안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 스스로의 노력이 조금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검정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주변 상황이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이 여러분에게 다가갔을 때 여러분들이 완전히 멀어질까봐 두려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많이 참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을 높이고 존중해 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을 높이고 존중할 때 상대방도 여러분들을 높이고 존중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택리라는 괘가 나옵니다. 친한 사이일수록 서로를 더 배려하고 매너 있게 행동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좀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라고 나옵니다. 초조해하지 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기름 나물 꽃이 나옵니다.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노란색을 볼게요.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이별 이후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다시 만나기를 바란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지치고 피곤한 날들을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그저 쉬고 싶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다정함과 따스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과 상대방이 서로에게 많이 길들여졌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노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게 된 계기를 해결하지 않으면 재회할 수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컷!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생각이 무척 많다고 나옵니다. 고민과 걱정이 너무 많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과의 대화를 시도해 보라는 것입니다. 대화하지 않으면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뇌퇴귀매라는 괘가 나옵니다. 재회로 가는 길이 쉽지 않다고 나오네요. 천천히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마음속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우라고 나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몰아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미역취 꽃이 나옵니다. 아직은 재회할 때가 아니라고 나오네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시간이 좀 더 흐르기를 기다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초록색을 볼게요.
초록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을 빨리 만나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라면 조금 가난해도 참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미래에 대해서 많은 불안함을 느끼고 있다고 나옵니다. 생각과 고민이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초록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현실적인 고민들을 더 많이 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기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외로움과 슬픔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이 사귈 때에 기쁨과 슬픔이 공존했다고 나오네요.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초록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서로의 상황이 좀 더 안정된 이후에 함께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과 걱정이 더 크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상대방과의 다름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상대방과의 다름을 인정할 때 여러분들이 더 편안해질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건의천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유로운 마음과 융통성이 필요하다고 나오네요. 마음의 유연함을 키워야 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파란색을 볼게요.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현실에 눈을 떴다고 나옵니다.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운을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각자 자신의 일에 좀 더 집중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우울함과 불안함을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상대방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파란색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뜨겁게 다시 사랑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모두 다 표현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자존심과 허세 때문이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모든 것을 이야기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묻어두어야 할 이야기들은 끝까지 묻어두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태풍대과라는 괘가 나옵니다. 욕심을 비워내야 한다고 나오네요. 욕심을 비워내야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지금의 상황을 여러분의 친구나 지인들에게 이야기해 보라고 나옵니다. 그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예상치 않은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꽃의 조언을 볼게요.
꽃의 조언을 보니까 조밥나물 꽃이 나옵니다. 머지않아서 상대방이 자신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표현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오래 걸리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